참 증인은 누구신가? 참 증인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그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표본이 되신 분이요, 원형이 되신 분이다. 그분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되어 오실 때에 그는 첫 아담의 후손으로, 남자의 후손으로 오시지 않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잉태된 분이시다. 완전히 참 사람이시며 참 하나님이신 그런 분이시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아주 아주 무음하신 온전하신 분으로서 세상에 오셔서 아주 그 당신 자체를 완전히 희생하셔서 첫 아담으로 와 있는 모든 사망인 죄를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자기를 온전히 희생해서 죽으심으로 죄값을 지불해서 무죄한 자로 만들고, 또 강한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불의한 자가 되었는데, 그러면 당신의 몸 전체를 희생해서 대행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불의를 진멸하시고 우리를 의로운 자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하신 모든 만복을 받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신 것이다. 죄와 불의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되었는데 그 원수되게 한 죄를 멸해서 무죄한 자가 되게 하고 불의를 멸해서 의로운 자가 되게 해서 완전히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게 해서 하나님은 내 안에, 나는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아주 모든 택한 만민을 충성시키고 성화시켜서 영화로운 자가 되게 하는 이런 만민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믿음의 증인으로서 표본이 되고 원형이 되신 이유는 이것은 당신의 온전하신 그런 그 온전하신 당신 자체를 희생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아주 모든 믿는 자들에게 참된 증인으로서 표본으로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따라서 우리도 참된 증인이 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도 참된 증인으로서 우리가 본받고 따라서 너희는 모든 만민의 만민을 구원하는 그러한 증인이 되라. 증인이 되라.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모든 전체를 희생해서 십자가 지는 일을 통해서 참된 증인으로서 관계된 모든 자들을 구원하고 복되게 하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명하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렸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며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과 가르침과 고난한 일에 고난을 받으며 내 몸을 관제와 같이 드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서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에 아주 영광의 의의 면류관을 받는 성도들이 이 종도 그렇고 우리 성도들이 다 그런 의의 면류관을 받는 아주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